뒤집어지면 안에 있는 빨간 점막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게 외반증이에요. 외안각 고정술을 하게 되면 더 심해져요. 외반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뼈에 이 힘줄이 딱 고정됐는데 이것이 고정하는 인대의 힘보다도 밑으로 당기는 힘이 더 클 때 뒤집어지는 거죠. 피부라는 것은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뒤집어지면 안에 있는 빨간 점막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게 외반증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노인성이라고 외반증 잘 안 생겨요. 근데 젊을 때 수술을 뭐 하안검 수술도 하고 상안검 수술도 하고 이래가지고 그것도 여러 번 해가지고 뭐 흉터가 생긴 사람이 눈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흔히 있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만약에 하안검 성형술을 했는데 안면신경이 마비된 경우가 합쳐진 사람은 칠십 도 넘지 않았는데 뭐 육십 대 초반부터 외반증이 오는 경우도 있죠. 그렇진 않아요. 옛날 사람들은 안 그랬는데 요즘은 사람들은 눈 수술한 사람이 또 많거든요. 그러니까 젊을 때 하안검 성형술을 한두 번 했는 사람은 당겨져 가지고 뒤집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눈이 이제 눈물이 바깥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빨간 그 누구가 노출되고, 그리고 또 거기다가 나이가 많아지면 육십 대면 거의 한 뭐 이십 퍼센트에서 안구 건조증이 생겨요. 그러나 안구 건조증이 생기고 그러다 외반증이 같이 동반되면은 눈이 통증을 동반해요. 그래서 눈이 따갑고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인조 눈물을 자꾸 넣어야 돼요. 안구 건조증은 눈이 까칠까칠해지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까칠까칠한 데다가 인조 눈물을 넣었는데 거기 고정돼 있어야 되는데 흘러내려버리는 거예요. 뒤집어지니까. 그러니까 악순환이죠. 노인성 외반증을 고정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외안각 고정술이라고 눈을 딱 고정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헐거워지는 인대를 뼈에다 고정시키는 외안각 고정술을 하게 되면 대박 만족하죠. 그러나 물리적으로는 좋아지지만 또 화학적으로는 외안각 고정술을 하게 되면 한 달 내지 한 두어 달 정도는 안구건조증이 더 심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안구건조증 있는가 환자한테 꼭 물어보죠. 인조 눈물 넣고 있습니까? 이렇게 외안각 고정술을 할 때 물어보죠. 딴 사람은 괜찮은데 안구건조증이 있는 사람은 한 이, 삼 개월은 조금 불편해요. 그래도 뭐 인조 눈물 넣으면 괜찮아요. 그렇다고 느껴지면 아, 그런 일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괜찮은데, 모르고 또 수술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안구건조증이 더 심해지니까 불편을 막 호소하죠.